예, 전국에 계신 우파란 시청자 여러분, 출근길에 또 방송을 온라인 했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우파란 무엇이고 진짜 보수는 무엇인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진짜 보수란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, 호남 무조건 안 돼, 이런 게 아니라 우리 호국 선현들의 그런 나라를 사랑해서 희생했던 그 정신을 계승 승계하고 또 그 나라의 보안을 철저히 더욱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이념이 보수가 아닐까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런 게 또 우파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나라를 사랑하는 국가 유공자 보훈 대상자 유족으로서 대한민국 전국의 진정한 보수 우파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. 어깨 펴고 다시 파란 세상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또 깜빡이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저는 지금 또 민생 현장에 나와 있는 거죠. 뭐 대단하고 멋있는 뭐 그런 것만이 방송은 아니지 않습니까? 진정성 있는 방송, 확실한 방송, 가짜 뉴스 없는 방송, 진짜 보수 우파를 지향하는 우파란 TV의 파란이었습니다. 잠시 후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